학교 환경위생관리자용 교육자료, 실내 공기질 관리를 중심으로. 본 영상은 학교 환경위생관리자가 학교의 환경위생관리 분야 중 실내 공기질 관리를 중심으로 꼭 기억해두어야 할 내용을 알려드리고자 제작되었습니다. 실내 공기질 관리의 중요성. 현대사회로 오면서 우리 학생들이 생활하고 있는 학교 건물은 점점 밀폐화되고 실내에서 활동하는 시간이 많아지게 되면서 실내 오염물질에 쉽게 노출되고 있어 우리 건강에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이에 학교에서 생활하는 학생과 교직원의 건강 영향을 예방하기 위해서 실내 오염물질들을 미리 진단하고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학교 환경위생관리자의 역할. 학교의 환경위생관리자는 학생과 교직원 모두가 쾌적한 실내에서 안전하고 건강하게 생활할 수 있도록 학교 환경위생 및 식품위생 전반에 관한 사항을 점검하고 그 결과를 기록, 보존, 보고하는 역할을 합니다. 실내 공기질 점검 종류. 실내 공기질 점검의 종류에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매 수업일마다 실시하는 일상 점검. 둘째, 상반기 및 하반기 연 이 회 진행하는 정기 점검. 셋째, 기타 공기질 점검이 필요하다고 판단될 때 실시하는 특별 점검입니다. 특히 학교 건물을 신축, 증개축, 리모델링 등을 했을 경우 삼 년간은 특별 점검이 있습니다. 특별 점검 시 측정하는 항목은 측정 목적에 따라 선정해야 하므로 본 교육 자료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학교 실내 공기질 점검 대상. 학교 실내 공기질 점검은 유치원, 초등학교, 중고등학교, 특수학교 및 각종 학교가 해당됩니다. 학교 실내 공기질 점검 시설. 실내 공기질을 점검해야 할 시설에는 학생들이 수업을 듣는 일반 교실과 특별 교실이 있으며 체육관 및 강당이나 기숙사와 같은 학교 시설이 있습니다. 그리고 각 점검 시설에 따라 측정 장소 및 측정 지점을 규정에 맞도록 선정해야 하므로 유의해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점검 시설별 실내 공기질 검사 항목. 실내 공기질 검사 항목은 학교 내 점검 시설별로 각각 상이하니 본 교육자료 또는 교육부에서 발행한 환경위생 및 식품위생관리 매뉴얼을 꼭 확인해야 합니다. 실내 환경 관리 방법. 실내 환경과 실내 공기질 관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기본적으로 환기와 청소를 수시로 실시하여 관리해야 합니다. 실내 공기질은 매 수업 시간마다 창문을 열어놓는 자연 환기 방법과 기계식 환기 장치를 가동하는 기계 환기 방법을 통해 관리합니다. 특히 신축하였거나 증축, 개축 또는 리모델링을 했을 경우에는 flush out 및 bake out을 실시하면 효과적으로 실내를 관리할 수 있습니다. 실내 공기질 관리와 관련하여 보다 자세한 내용은 서울특별시 교육청 학교보건진흥원 자료실에 탑재되어 있는 교육자료 또는 환경위생 및 식품위생관리 매뉴얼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서울시 교육청 학교보건진흥원과 함께하는 학교 실내 공기질 관리는 학교 환경위생관리자의 세심한 노력으로 미래 세대인 청소년 건강의 오늘과 내일을 만듭니다.